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2021년 또 결산의 달 12월 마지막 주 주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교회 예배당을 찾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오신 분들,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유튜브 실시간 예배를 통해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예, 올해 표어가 믿음을 실천하는 강력한 공동체인데, 믿음이라고 하는 그 슬로건을 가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 코로나에 제약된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달려왔습니다. 그 믿음의 주체는 사실 우리는 아니죠. 우리는 믿음의 주체는 아닙니다. 믿음의 주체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믿음을 주셔야만 믿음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앞뒤로 좌우로 이렇게 인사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성도가 되십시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십시다. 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요, 나름대로 공이 있기도 하고 나름대로 과가 있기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그죠? 또 수많은 사람들과 또 좋은 또 추억을 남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요, 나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out of sight, out of mind라고 내 눈에서 멀어지면 사실 그 사람이 잘 기억이 안 나요. 잊혀지게 된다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들도 눈에 보이지 않고 그의 음성을 들을 수 없다면 점점 점점 희미해지고 잊혀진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세월이 흘렀지만 나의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시간이 상당히 흘렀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내 뇌리에서 기억이 되고 기억이 되고 또 그 사람에 대해서 궁금하기도 하고 또 그 사람에 대해서 또 안부가 또 어떤 식으로든지 전달되려고 노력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또 그 반대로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시간이 한참 흘렀는데 나는 그렇게 뭔가 선한 행동을 한 것 같지 않은데, 선한 그런 말을 한 것 같지 않은데, 그냥 기억에도 없는데 그 사람, 그 어떤 그 상대방 누군가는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요즘에는 뭐 과학 기술이 이렇게 너무나 발달되다 보니까요. 옛날에 알고 있었던 사람들 연락처를 잘 몰라도 이렇게 저렇게 해서 거슬러 올라가서 연락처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예전에 제가 삐삐를 사용했고 예전에 이렇게 뭐 우리 처음 초기에 나왔던 휴대폰을 사용했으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휴대폰 번호가 바뀌었을 것이고 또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주소가 바뀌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런데 어떻게 그 정보를 연결을 했는지 최근 들어서 저에게 연락이 온 사람이 한 분이 있어요. 저를 기억한다고 하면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나의 연락처를 알았습니까? 그랬더니 예전에 사용하던 휴대폰을 이렇게 이렇게 거슬러서 정보를 추적해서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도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뭐 휴대폰이라든가 문자라든가 또 카톡이라든가 뭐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 뭐 컴퓨터 안에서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뭐 텔레그램이라든가 또 그런 것을 통해서요. 서로 그동안 궁금하고 알고 싶었고 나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쳐준 사람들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우리는 이렇게 나에게 영향을 주었고 또 좋은 삶에 또 가이드를 해줬던 그런 사람들을 또 잊지 않고 또 그 사람들의 그 아름답고 향기 났던 그 삶을 내 삶에 이렇게 오롯이 보관하면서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씩 믿음의 여정을 그렇게 걸어갑니다. 청년 사역을 할 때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았던 한 청년이 있어요. 뭐 교역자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뭐 잘 따랐던 청년은 아닌데 또 다른 뭐 청년들이나 또 다른 자신이 몸담고 있었던 그런 의료업계에서는 나름대로 알려져 있는 청년이었어요. 뭐 고대 이렇게 의대를 들어가서 의사 레지던트를 하다가 이렇게 군의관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군의관으로 있으면서 마지막 이렇게 제대할 날이 얼마 남겨놓지 않고 유행성 출혈열에 의해서 이렇게 운명을 달리했던 청년입니다. 예수님하고 나이가 똑같은 33세 그렇게 운명을 달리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장례식장에 왔던 사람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업계에 있었던 뭐 의사라든가 뭐 간호사들이라든가 아니면 교회의 어떤 청년들이라든가 또 교회에 또 같이 이렇게 몸담고 있었던 뭐 집사님이라든가 권사님이라든가 장로님들도 뭐 장례식장에 이렇게 오셔서 또 그 부모를 또 위로해주고 또 우리가 소망 가운데 그 예배를 진행을 했습니다만 전혀 예상 밖의 사람들이 장례식장에 온 거예요.
구두방 아저씨, 식당의 참모, 환경 미화하는 아주머니들, 심지어 병원에서 치료받았던 어린 소녀까지 이렇게 장례식장에 왔어요. 또 지긋한 할아버지가 또 장례식장에 오셨고요. 이 알고 보니까 다 이렇게 영향을 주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소녀가 이렇게 퇴원할 무렵에 퇴원하게 돼서 몸이 건강해지면 큰 인형을 선물로 해주겠다고 했는데 이 친구가 어떤 일들을 하는 상황에서 퇴원을 했는지를 잊어버렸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퇴원했다라고 하는 소식 때문에 지방까지 내려가서 커다란 인형을 선물로 해줬습니다. 얼마나 친절했고 얼마나 그 사랑이 많았으면 그 많은 사람들이 찾았겠습니까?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들에게 따뜻하게 인사를 하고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 날 성탄절 즈음에는 또 예쁘게 선물을 또 포장해서 또 한 분 한 분들에게 나눠주기도 하고 또 구두방 아저씨에게도 따뜻한 선물 나눠주고 환경 미화하시는 분들에게도 수고하신다고 손을 꼭 이렇게 잡아주었던 향기나는 청년이었어요. 자기가 그렇게 간절히 소망했고 치료되기를 원했지만 운명을 달리했던 젊은 또 한 분의 그 가족이 그 자녀를 잃고 나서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 힘들까 그러면서 그 장례식장에 찾아가서 그 어머니의 손을 잡고 엉엉 울면서 같이 위로하고 또 같이 소망 가운데 나아가기를 또 그렇게 삶을 살았던 청년이라는 거죠. 자기의 별명이 있는데 스티그마라고 하는 별명이 있어요. 스티그마. 자기의 마음에는 예수님의 흔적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별칭을 갖고 있는 청년이었습니다. 삶에 지쳐있는 그 친구들과 후배들에게 영상을 담은 CD와 또 복음성가 찬양 가수들의 CD를 이렇게 선물로 또 편지를 써가면서 이렇게 나눠줬어요. 나중에 이 친구가 이제 죽고 나서 그의 친구들이 그 청년 바보의사라고 하는 이렇게 책을 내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책도 내기도 했던 것 같은데 그렇다는 거예요. 교역자들에서는 별로 이렇게 관심 밖에 있는 청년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다는 겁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마음에 얼마나 그 청년이 오롯이 새겨졌으면 그 청년이 수많은 사람들이 목회하는 목회 현장에서도 그의 이름이 이렇게 거론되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별로 이렇게 큰 영향력을 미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미 하나님은 그를 기억하고 있었다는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도 그를 기억하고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성경 이야기를 보시면 향유 부은 그 여인의 이야기가 사복음서에 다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이야기가 조금 달라요. 그런데 마태복음을 보시게 되면은 마태복음에 이 향유 부은 여인이 자신의 값비싼 향유를 부었을 때 제자들이 혀를 내둘러요. 아이고, 저 아까운 거, 저 향유, 저 비싼 거를 저거를 예수님한테 부었다는 겁니다. 아깝잖아요, 그죠? 아유, 저거면 저거 평생 저거 살 수도 있는 건데 평생 모은 거를 어떻게 저렇게 한순간에 날릴 수가 있나. 아깝다, 아깝다. 제자들조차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까운 게 아니라는 거죠. 하늘의 위대하신 존재에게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파견받은 예수님에게 그렇게 한 것은 아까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얘기가 너희들은 아깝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여인이 행한 행위와 이 여인의 이름은 이 세상에 복음이 증거하는 그 어느 곳이라 할지라도 그녀의 이름과 그녀가 행한 행동이 알려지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름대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여전히 그 향유 부은 여인에 대한 믿음과 그 향기에 대해서, 그 헌신에 대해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는 어떠한 존재로 우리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사람들 앞에 물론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보다 더 인식하시고 하나님 앞에 내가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는 비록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같이 박사학위가 있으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기억하는 삶을 살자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모세가 마지막 인생의 한 텀을 남겨놓고 이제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바라보는 광경을 우리가 보고 있어요.
그런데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 80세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고 명령을 내리셨는데 40년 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고생 고생 고생을 해서 이제 코앞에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골짜기 하나만 넘어가면, 저 산 능선 하나만 넘어가면 가나안 땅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후세대들이 살 땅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삶의 터전을 바라보면서 그 땅을 한번 밟고 그 땅에서 내 후손들이 살겠구나라고 하는 그 기대와 간절한 또 바람을 가지고 기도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런데 120세가 되어서 마지막 그 한 텀을 남겨놓고 그곳을 밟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눈이 약하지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직은 자신이 그 골짜기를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산을 넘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을 밟아서 한동안 살 수 있는 기력이 남아 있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것까지가 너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것이 너의 사명이 아니라 가나안 땅 그 앞에까지 인도하는 것이 모세의 사명. 모세가 거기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해보면 인간적으로 천추의 한을 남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아이고야 아깝다. 우리의 지도자요, 우리의 영원한 영도자라고 하는 모세가 여기서 생을 마감하는구나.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우리가 출애굽 1세대들이 다 죽었지만 출애굽 2세대, 3세대들이 거닐 수 있는 그 땅 가운데 모세가 축복 한번 해주면 얼마나 놀라운 비전과 광경과 축제의 의식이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영웅의 비운의 역사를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요, 모세는 여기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지 않습니다. 내 삶의 역사가 여기서 마감인 것이라면 내가 마감할 수 있는 이 시간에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를 헤아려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오나요? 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9절 말씀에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여호수아에게 안수를 했어요.
이제 자신이 이 비스가산, 이 모압 땅 그 끝자락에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은 가나안 땅이잖아요. 그죠? 가나안 땅에 가지 않고 모압 땅에서 이제 자신의 후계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후계자를 선정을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최근 들어서 장로교 통합 측에서 욕을 아주 지지게 먹는 게 뭔지 아십니까? 말씀은 제가 차마 못 드리겠지만 미음으로 시작하는 교회가 있어요. 저 서울에 있는 미음으로 시작하는 유명한 장로교 통합에서는 아주 큰 교회, 대형교회, 몇만 명 모이는 교회인데, 자신이 자신의 그 누구를 이렇게 세워놨잖아요. 그죠? 자신이 총회장으로 있을 때는 세습은 안 된다라고 그렇게 주장하셨던 분이 자기 은퇴 말년에 뭡니까? 자기의 직계 자손을 이렇게 세웠잖아요. 그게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지금도 제가 알고 있는 동기들이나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소송 문제를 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요. 이건 아니다. 물론 시골의 자그마한 교회를 이렇게 뭐 아버지가 열심히 했는데 몇 명 안 남겨놓고 후계로 아들을 세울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요, 이 세습은 대기업을 물려주는 것과 같은 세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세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후계를 자신의 아들로 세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런 내용이 나오지는 않으니까. 그런데 자신의 아들들을 이런 자에 딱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누구를 후계자로 세웠습니까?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웠어요. 이제는 모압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가나안 땅의 땅의 분배와 땅을 정착할 수 있는 후계 지도자를 세웠다는 거예요. 자신이 마지막 인생의 한 텀을 넘겨놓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로부터 맡은 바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기로 그렇게 자신이 이미 결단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계자 구도를 세워놓고 하나님의 운명을 맞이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맞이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요. 또 모세 자신도 그렇고 그 남은 그 한 텀을 조금 자신을 위해서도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아유, 우리의 지도자가 이제 한 텀을 남겨놓고 조금 자연스럽게 자신의 생을 그냥 마감하는 것으로 정리해도 되는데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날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얼마나 마음속에 그 비전을 품고 살았으면 후계자를 세우는 문제까지도 고민하고 그 문제까지 완료를 하잖아요. 그죠?
이런 모세를 하나님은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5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렇게 평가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 여호와의 종 모세. 이거면 끝난 거예요, 사실. 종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죠? 뭐 노예, 몸종, 뭐 하인, 뭐 그런 어떤 단선적인 차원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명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대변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대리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 모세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가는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얼마나 합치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삶을 살았으면 하나님께서 모세의 마지막을 여호와의 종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내리신다는 겁니다. 또 뭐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10절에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10절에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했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신약에 보시게 되면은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한 분이 딱 등장하죠. 그분이 누군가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은 제사장이시기도 하고 선지자이시기도 하고 왕이시기도 하잖아요. 근데 모세와 같이 여호와의 종 메시아, 메시아는 여호와의 종이에요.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모세와 같은 그런 역할들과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성취하는 그런 역사적인 과업을 그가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펼치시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다시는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이렇게 일하시고 있어요. 말씀 가운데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모세가 서로 대화를 나눴다는 거예요. 그죠? 대화를 나누는 자라는 겁니다. 물론 고대 사회에서와 또 신약에서의 하나님과의 대화를 나눈다라고 하는 건 달라요. 잘못하면은 이단들이나 사이비들이 하나님과 대화했다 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서 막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런 건 다 사이비고 이단이에요. 이미 하나님은요, 말씀을 통해서 다 역사하셨어요. 다 말씀하셨어요. 다만 우리가 마음에 이렇게 감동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런저런한 깨달음을 주셨다, 이런 메시지를 주셨다라고는 할 수 있어요. 이제 하나님하고 직접 대화를 나눴다.
물론 꿈속에서는 가능할 수 있겠죠. 물론 환상에서는 가능할 수 있겠죠. 그죠? 그렇지만 이렇게 고대 사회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를 나눴다라고 하는 이 모세는요, 그 어떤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한 대단한 그런 탁월한 우리 하나님의 사명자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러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아이고 조금만 더 살았다면, 아이고 조금만 더 갔으면 가나안 땅인데 라고 하는 아쉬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말씀드렸던 대로다가 33살에 다시 고대병원으로 돌아오지 못한 그 군의관으로 마지막 생을 마감했던 33살이 얼마나 나이가 아까워요. 그죠? 여러분들 인터넷 찾아보시면 안수현이라고 하는 의사가 있어요. 얼마나 잘생겼어요. 키도 180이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아주 혼추하지 않습니까? 그죠? 잘생긴 인물에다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사랑을 했습니까? 그죠? 아깝잖아요. 그죠? 아까운데 그가 맡겨져 있는 사명을 완성한 거예요. 완성한 겁니다. 세례 요한도 33살에 죽었잖아요. 그죠? 33살에. 그렇지만 사도 바울이 세례 요한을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면 그가 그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의 사명을 다 완성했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이런저러한 안타까움이 있고 이런저런 아쉬움이 있고 이런저런 뭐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도 그럴 수 있잖아요. 갑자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면 아유, 그 어르신 참 총기가 좋으셨는데 조금만 더 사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갑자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요. 아이고, 가족들하고 인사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아이고, 엄마, 나하고 인사 한 번 안 했잖아요. 아버지 나하고 인사 한 번 안 했는데 어떻게 돌아가실 수가 있어요? 라고 하면서 안타까워하고 속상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은 달라요. 하나님의 관점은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거기까지. 그렇지만 하나님은요, 어떻게 또 평가를 하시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다는 거잖아요. 모세를 인정하셨다는 거지 않습니까? 향유 부은 옥합의 그 여인을 인정하셨다는 거잖아요. 제자들도 인정하지 않았지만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생을 살아가면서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기를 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서 그것이 평생 나 자신에 대한 존재가 좋지 않은 그런 과를 남길 수도 있어요. 공을 남길 수도 있지만 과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수요 예배 때마다 지금 사무엘 하를 공부하고 있잖아요. 다윗을 공부하고 있어요. 그죠? 다윗의 모습이 그런 굉장한 업적이 있을 수 있지만 또한 엄청난 파괴적인 그런 과를 남겨놓은 것도 있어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요, 그렇게 파괴적인 과를 남겨놓은 것보다 뭐를 더 귀중히 여기시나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았던 그 삶을 더 귀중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빛도 없이 살아갈 수 있어요. 김천시에서는 알아줄지 모릅니다. 우리 광기교회에서는 알아줄지 몰라요. 광기 내동마을에서는 알아줄지 몰라요. 우리가 다니는 직장에서 알아줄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한 군데만 더 나아가면 상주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주겠습니까? 대구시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주겠습니까? 부산에 있는 사람이 우리를 알아주겠습니까? 경기도에 있는 사람이 우리를 알아주겠습니까? 서울에 있는 사람이 우리를 알아주겠습니까? 우리는 그렇지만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사는 자들, 믿음으로 사는 자들, 믿음으로 사는 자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들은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낳아주는 어미가 우리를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우리를 정말 사랑해주는 아비가 인생을 살다 보니까 기억이 희미해져서 아들인지 아버지인지 구분조차 못하는, 딸인지 어머니인지 구분조차 못하는 그런 희미한 정신을 갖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누구는 기억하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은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1년여 동안 믿음을 품고 살아왔어요. 코로나라고 하는 여러 가지 한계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왔어요. 믿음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거면 우리의 인생 마지막 딱 마침표를 찍어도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우리를 평가하십니까? 아, 내 사랑하는 아들 수고했어. 김장로 수고했어. 김권사 수고했어. 김집사 수고했어. 김목사 수고했어. 그거 하나면 우리가 하나님 품에 안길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마도 그런 칭찬, 그런 인정을 여러분들에게 해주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때로는 믿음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죠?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 때문에 믿음이 흔들흔들거리고 믿음이 다 밑바닥까지 드러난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다시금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사실 은혜이기는 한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바라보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그 기름진 흥건한 그런 예물보다도 내 사랑하는 아들들이, 내 사랑하는 딸들이 나를 경배하고 나를 찬양하고 나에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구나라고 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더 주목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는 여전히 2021년도 우리가 믿음을 붙들고 살았지만 2022년도에도 2023년도에도 우리 광기교회 또 120년의 역사를 또 우리가 다다른다 할지라도 200년의 역사, 우리들의 후세대들이 또 이 광기교회를 얼마큼 지킬지 모르지만 믿음의 역사를 계속해서 물려줄 수 있는 존귀한 믿음의 역사가 충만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우리 광기교회 성도들과 광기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